대동 디케이 육공공 트랙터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공일공 육사오팔 구공팔공. 신바람 농기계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 물품 대동 디케이 육공공 트랙터 팝니다. 판매지역 경북 경산. 판매자 에스에스 종합농기계 박성수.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대동 육십 마력 트랙터입니다. 전체적 작동상태 좋으며 수리 점검 완료된 기계입니다. 로더 이동식 로타리 문짝설에 부착되어 있으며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이천만 원. 판매자 연락처 공일공 육사오팔 구공팔공. 대동 디케이 육공공 트랙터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